새벽 고속도로에서 버스와 화물차 세 대가 충돌했습니다. 관광버스가 분기점에서 갑자기 유턴한 뒤에 역주행했기 때문인데요. 운전기사는 숨졌고 경찰은 역주행 이유를 조사 중입니다. 조현진 기자입니다.
깜깜한 새벽, 멀리서 다가오는 차량 불빛들을 갑자기 나타난 빨간 관광버스가 가로막습니다. 역주행한 버스가 맞은편 화물차들과 잇따라 충돌한 겁니다. 사고 충격으로 고속도로를 가로막은 관광버스를 미처 발견하지 못한 다른 화물차가 또다시 들이받습니다. 오늘 오전 다섯 시 사십오 분쯤 중부내륙 고속도로에서 역주행하던 관광버스와 화물차들까지 네 대가 추돌하는 사고가 벌어졌습니다. 사고가 난 관광버스는 종이장처럼 구겨져 형체를 알아볼 수 없을 정도입니다. 특히 운전석에 있는 버스 앞부분이 심하게 훼손돼 운전기사를 구출하는 데만 약 한 시간이 걸렸습니다. 사고가 난 화물차들도 앞유리가 깨지고 짐칸이 그대로 드러날 정도로 망가졌습니다. 이 사고로 육십 대 버스 운전기사가 숨졌고 화물차 운전자 세 명이 다쳐 병원으로 옮겨졌습니다. 중부 내륙 고속도로 상행선에 달리던 버스는 여주분기점에서 유턴한 뒤 지나온 길을 이 킬로미터가량 역주행했습니다. 버스 운전기사는 여주분기점에서 전진과 후진을 반복하며 유턴했던 것으로 드러났습니다. 버스에 혼자 타고 있던 운전기사가 숨지면서 역주행한 이유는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차가 역으로 주행해서 사고가 난 거고 피검사해서 이분이 술 드셨는지 왜 그 했는지 그런 것도 이제 파악을 하죠.
이번 사고로 중부내륙 고속도로는 네 시간 반 동안 극심한 정체를 빚었습니다. 사고 수습이 완료된 오전 열 시 이십 분부터 전차선 통행이 재개됐습니다. 채널A 뉴스 조현진입니다.